답이 아,
이거 왜 물어본 거야? 숙제를 안 했으니까 그냥 어려워 보이니까 안 했지. 아니에요?
네. 헷갈려갖고.
그 다음 또 몇 번?
없어요.
십이 번이요.
스텝 투 하다가 스텝 원 하니까 너무 쉽죠?
네. 귀여워요.
아.
저처럼.
아이씨.
죄송합니다.
또 몇 번이요? 십 번?
십이 번이요. 십이 번.
설마 십 번 질문 있나요? 우리
에이.
에이.
맨날 했던 문제들이죠.
이건 좀.
십일 번은 나왔으니까 한번 해보자.
어.
질문. 지금 촬영 중임, 쌤?
네.
어, 일단 얘들 아래로 볼록이죠.
네.
A가 영보다 어떻게?
커요.
옳지. 꼭지점 좌표가 몇 콤마 몇이에요?
마이너스 B, Q.
어, 마이너스 P, Q예요. 여, 이게 이거 꼭지점이죠? 이게 마이너스 P고 여기가 Q라는 거예요. 맞아요?
네.
네.
그럼 마이너스 P는 영보다 어때야 돼요?
작아야 돼요.
아니, 커야 되죠.
아, 커야 돼요.
따라서 P는 영보다 어때요?
작아야 돼요.
작아요. Q는 영보다 어때요?
작아야 돼요.
이거죠?
네.
자, 이제 옳은 것을 골라요. 얘들아, A랑 P랑 곱하면 영보다 어때요?
작아요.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영보다 작아야 돼요. 근데 크다 그랬으니까 일 번은 땡. 이 번 A랑 Q랑 곱하면 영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돼요.
근데 크다고 했으니까 땡이에요. 맞아요?
네.
삼 번 피큐는 영보다 어때야 돼요?
커야 돼요.
사 번 에이피큐는 영보다.
커야 돼요. 커야 돼요.
답은 오 번이겠네요.
어, 틀렸다.
우유, 우유.
음.
하나 틀려서 지금까지.
아싸,
근데 오 번이 왜 맞을까요?
나머지 네 개가 틀려서.
<laughs> 일단은 마이너스 P랑 이거 이렇게 생각해도 되죠. 오 번 이렇게 생각해도 상관없나요?
네.
얘들아, P가 영보다 작, 아까 마이너스 P 영보다 크다 그랬죠? 마이너스 Q는 영보다 어떻게?
커요.
크겠죠? 그럼 얘도 영보다 커, 얘도 영보다 커, 얘도 영보다 커, 셋 다 영보다 큰 걸 더하면 영보다 어떻겠어요?
커요.
네.
크겠죠. 오 번은 맞는 말이 되죠. 많이 풀었던 문제죠, 십일 번도?
하하, 네.
나 십이 번? 왜 이렇게 십이 번 노래를 부르지? 이거 지워도 될까요, 친구들?
예.
네.
십이 번. 딴딴딴.
쉽, 쉽지 않아요?
네. 아니 뭐 스텝 원은 우리가 이차 함수의 반을 했거든요.
예.
이제요?
근데 그 나머지 반이 앞에 거 반은 그대로 써먹을 거여서 네, 일반형 할 거예요.
일반형.
자, 이거 꼭지좌표 몇 콤마 몇이에요?
삼 플러스 오요.
내가 상콤하고
이걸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가면
일, 사가 아니라 사, 일. 아, 사, 오, 육.
오, 오, 사.
아니, 사, 아,
오, 사.
코마사.
오.
이.
뭐하는?
끝인데요? 그쵸?
예.
이거, 이거의 그래프가 이거네요.
언제?
그쵸? 근데 얘들아, 그 평행이동은 폭이 바뀌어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그럼 a는 그대로 얼마예요?
마이너스.
마수.
마이너스 이죠. 그럼 y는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오의 제곱 더하기 사가 될 거예요.
똑같았어요.
맞아요?
네.
그럼 요게 a, 요게 p, 요게 q.
오!
A 더하기 p 더하기 q의 값을 구하래. 근데 스텝 이에서는 더 어려운 거 많이 했잖아요.
어?
네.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어? 감사합니다.
예?
아니, 아닌 것 같은데.
아니, 그 오가 플러스 오인데.
네.
아,
그러니까 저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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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네, 그 P가 그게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아우 아우 아우.
마이너스인데.
여러분 집중 잘하고 있나?
감사합니다.
네, 잘하고 있네.
칠, 이.
Mistake.
스테이크요?
스테이크 먹고 싶어요. 어렸을 때는 스테이크 집 차리는 게 꿈이었는데. 너무 멋있잖아요, 막 이렇게. 요생남. 요생남이 뭔 줄 알아요?
예.
뭔데요?
요요할 때 감사합니다.
뭔데 요생남이?
요리할 때 섹시한 남자요.
어, 선생님이잖아.
요리하는 아니에요?
아니야, 요리할 때 섹시한 남자.
어쩌라고. 뭐가 달라? 삐까삐까하잖아.
네, 똑같네요.
패스해.
자, 그럼 스텝 원 넘어갈게요.
서, 서술.
이거 다 올렸어, 송현아. 스텝 투. 하다가 모르는 거 안 보세요.
아, 그런데
서술형이에요. 안 하면 있겠, 있을 것 같아요. 안 한 사람.
오늘, 나, 오늘 날씨가 좋아요, 선생님.
누구냐?
저기 하늘 보면은
에이.
형님은 몰랐으니까 이거 다 풀어오면 하자.
어,
오늘 일반형 하자.
어? 아니! 아니!
역시 민주주의.
해온 사람은 추석 선물을 적게 준다고 했잖아요.
어? 저는 어떻게 되는 거죠?
그럼 얘는요?
지각 한 번도 안 한 사람들에게. 내가 요, 월, 내가 월요일부터 이틀 동안은 지각하지 말라고 했잖아.
저, 저는 더 안 떼주시면. 음.
이.
이거 일반형부터는 조금 각오를 하셔야 돼요. 살짝 어려워. 자, 엑스파일 볼게요. 그래서 오늘
아, 진짜 힘들다 진짜.
아, 승현아. 야, 승현아.
말 걸지 마.
나이스야.
억울하다 진짜 난.
어, 그래?
자, 일단은 파일 사를 안 했네. 파일 사 볼게요.
이거 이거 근데 선생님, 아 이거 말, 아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그거 숙제 안 해가지고?
조용히 해, 승현아.
예.
그거 안 하면 자기 손해예요.
네.
숙제가, 숙제가 있었어요.
나중에 프린터 검사하면 돼요. 근데 그거 두 번까지 해오라 그랬잖아.
그 뒤에 그 여섯 문제 푸는 거 네 문제인가.
우리 성인은 했을 거야.
까먹었어.
그럼 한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아니, 우리 연우는 했을 거야.
저는 없습니다. 없습니다.
아, 나 니네 배신감 느껴. 세상에. <gasps> 뭐 이게 다 촬영되고 있어.
저는 그래도 서술형이라도 했는데.
조용히 해, 승현아. 다시.
아, 그래. 자, 추석 선물 받고 열심히 푸세요. 함수 연습하는 거야, 알았죠?
저, 저는 어떻게 되는 거죠?
어,
제 서술형.
아니, 어쩌라고.
자, 하, 함수가 지나는 점이 주어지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오, 나도 안 해야겠다 그냥.
그래요.
대입이죠. 넘어갈게요.
음.
끝이에요?
네, 예를 들어볼까요, 그러면? 자, y는 뭐 이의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있어요.
아, 아니, 대, 아,
이미 이 삼을 지난대. 아니,
이상한 소리 내지 마라.
싫다.
a라고 하자. 보통 a를 모르니까, 그치? 지난다. 그때 a 값은 얼마냐? 물어보는 문제 많죠?
아이.
그러면 x에다가 이를 넣고 y에다 뭐 하면 돼요? 삼 넣어보면 되죠?
네.
설마 아직도 이게 x를 나타내는 좌표고 이게 y를 나타내는 좌표인지 모르는 사람이 있는 건 아니겠죠?
A는 삼이요.
오, 쌤은 이 빼기 일은 a잖아요.
A는 삼이요.
어, a는 삼이네, 그치? 이런 느낌이 대입해보면 돼요. 왜? 그 우리 알잖아요. 점들로 이루어진 게 함수잖아요. 그쵸? 그래프 쫙 이은 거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점을 다시 대입했을 때는 그 함수는 다 성립해야 돼요.
무.
맞아요? 그러니까 그 함수를 이루고 있는 모든 점들은 그 함수의 방정식의 해랑 똑같은 거예요. 그쵸? 성립하니까. 대칭성이 뭐냐? 이차 함수는 항상 축을 기준으로 뭐예요? 대칭을 이뤄요. 이렇게 또는 이런 식으로 이차 함수는 항상 축에 대해 대칭이에요. 맞아요? 예를 들어 뭐 x는 네, 그럼 이렇게 잘랐을 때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어떻겠어요? 당연히 같겠죠? 당연한 거야, 대칭성 때문에. 그래야 나중에 이 축으로 접었을 때 둘이 겹쳐지잖아요. 맞아요? 그럼 얘랑 얘랑도 길이가 어때요? 같겠죠? 또 이, 얘랑 얘랑도 길이가 어때요? 같을 거예요. 예를 들어 이 축의 x는 일이래. 예를 들어 여기가 삼이야. 여긴 얼마 하게?
마삼.
마이너스 삼.
얼마 하게?
마이너스 이요. 아니.
마삼.
아, 아니야, 아니야.
마이너스 일?
맞아요.
아, 이거 계산 잘못했네. 아.
마이너스 일이에요. 맞아요? 여기가 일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 이라는 건 여기도 얼마야 되는 거야? 이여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그럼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여기가 오래. 여기 얼마 하게? x좌표가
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에요. 왜 마이너스 삼이에요? 여기서부터까지 거리가 사면 여기서부터까지 거리도 얼마야 돼요? 사여야 돼요. 그쵸? 근데 일이라 그랬잖아요. 여기. 그쵸? 이걸 대칭성이라고 해요. 예를 들어 여기가 백이야. 여기 얼마 하게? x좌표가
구십, 마이너스 구십팔?
얼마 하게?
구십구 마이너스.
마이너스 구십팔이죠?
아.
여기서 때까지 구십구라는 건 일에서 백이니까, 그쵸? 일에서 구십구만큼 뒤로 가면 마이너스 구십팔이라는 거죠. 이걸 이차함수의 대칭성이라고 해요. 그래야 접힐 거 아니에요, 그쵸?
음.
됐어요? 넘어갈게요.
으. 음, 화일 바 바보임은.
내가 만들었는데 창피한 발언이 많네.
바보입니다.
갑자기 내가 부끄럽네.
상처받았어요.
굉장히 샤이. 얘들아, 이제 표준형이 나오면 다 할 수 있어요. 맞죠? 맞아요? 근데 이 y는 이 차식이라는 것 자체가, 얘들아, 이건 쓰는 거 아니야 일단. 이 y는 이 차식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 흔한 건 이런 꼴 아니겠어요?
음.
맞아요? 아니 누가 맨날 이렇게 정리를 해주겠냐고.
음.
아니 항상 이렇게 주어지겠냐고요. 그쵸? 아니 이렇게 주어지면 너무 thank you지. 그럼 꼭지점 좌표 알지, 어떻게 생겼는지 알지, 축방 알지, 평행이동 얼마나 했는지 알지, 다 알아요. 그쵸? 근데 보통은 어떻게 주어지겠어요? 이렇게 주어진단 말이에요. 그치? 그럼 우리의 목표는 뭐예요? 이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분석하고 정보를 획득하려면 결국 이 녀석을 뭐로 고쳐줘야 돼요? 표준형으로 고쳐줘야 돼요. 이게 핵심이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이번 단원은 뭐예요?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꾸는 것만 추가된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이차 함수를 일반형을 줄 테니까 여기선 정보를 못 얻겠지? 그럼 니네는 뭐로 고쳐야 돼? 표준형으로 고치란 얘기예요. 맞아요? 표준형으로 고쳐서 지금까지 얻었던 정보들을 다 얻어내라는 뜻이에요. 왜? 일반형에서 얻어내기 좀 힘드니까요. 아시겠죠? 그럼 어떻게 만드냐? 여기 문제일 거 아니에요. 그쵸? 음. 얘들아, 여기 이런 걸 뭐라고 해요? 이거 뭐뭐의 제곱 이거 뭐라고 해요? 어떤 식의 제곱 이거 뭐라고 해요?
완전.
완전 제곱식 맞아요. 여기 완전 제곱식 없잖아요. 완전 제곱식을 만들었죠 갑자기. 생전 없던 건데 뭘 이용하겠어요? 완전 제곱식은 어느 단원에서 배웠어요?
인수분해?
맞아요. 인수분해를 하라고 해요. 실제로 그리고 요거 다시 전개해서 a에 대해서 정...
오.
a에 대해서 전개하면 다시 이렇게 되겠죠. 결국 이건 전개하면 되는데 쓸 일은 거의 없죠. 맞아요? 다시 전개하면 저렇게 되겠죠. 만약에 그럴 일이 거의 없겠지만서도 그러면 인수분해를 통해서 이렇게 만들어보자. 예를 들어 아, 내 분필 이쁜 분필 살 거야. 좀 있으면 기대해 얘들아.
에? 지금도 충분히 예쁜데.
아니 진짜 이쁜 분필 봤어 인터넷에서. 하모로코 분필인가?
에? 하, 하모.
유튜브에 나와요. 엄청 이뻐요. 자, 아무튼 예를 들어 이걸 나타내봐. 아 그래서 보통 모든 모든 이차 함수는 원래 이렇게 생겼으니까 일반형이고, 이렇게 특수한 경우, 특수한 경우이긴 하지만 이차 함수의 모든 정보를 알려주는 이런 거를 표준형이라고 해요. 아시겠죠? 예를 들어 이런 걸 한번 해보자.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삼. 요 녀석의 그래프를 그리래. 근데 우리 그래프 그릴 때 두 가지 뭐 알아야 된다 그랬죠?
대입. 유료볼록
그리고 꼭지점.
꼭지점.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인지랑 꼭지점. 이거 두 개만 기억하면 돼요. 맞아요? 무슨 대입이야 갑자기.
자, 완전 제곱식 뭐로 만들 거냐면 이 앞에 두 개로 만들 거예요, 선생님. 저번에 우리 이거 살짝 이 차 방정식에서 했었어요. 맞아요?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이 차 방정식 풀이 기억나요? 기억 안 나요, 살짝? 완전 제곱식이 굳이 없는데 굳이 끼워서 만들었던 거 기억나죠? 그거 그대로 이용할 거예요. 근데 내가 그런 말 했었어요. 이, 완, 이 차 방정식 풀이가 세 가지가 있었잖아요.
아, 그거 싫은데 그거.
네?
아, 그거 그 저 뭐야 그거 억지로 만들어내는 그거 좀 어, 어 많이 어
네네네. 근데 여러분 다 마스터 시켜놨잖아요, 그때.
그래요?
네, 첫 번째 인수분해고 두 번째가 완전 제곱식이고 세 번째가 여러분이 좋아하는 근의 공식이었잖아요. 요거 잘 안 쓴다 그랬어요. 그럴 바엔 근의 공식 쓰지, 그치? 근데 내가 이런 말 했어. 이거 이 차 함수에 쓸 거야 얘들아, 이런 말 했었어요. 기억나요?
음.
그런 말 했었어. 완전 제곱식 필요하잖아. 완전 제곱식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얘들아, 요게 들어있는 완전 제곱식 뭐가 있을까요? x 플러스 몇의 제곱?
사, 이,
네? 이의 제곱이 맞아요? 됐어요?
네,
네.
근데 원래 뭐가 없었어. 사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원래, 그치?
네,
우리 맘대로 사를 갖다 썼으니까 사를 어떻게 해야 돼?
나의 빼기 사,
빼줘야 돼. 맞아요?
오.
근데 삼은 원래 있었고요. 맞아요?
네,
뭐가 돼?
오.
어? 이랬더니 무슨 형이랑 똑같아졌어요? 표준형이 됐죠. 그래서 한 가지 과정이 추가된 거예요. 조금 연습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
근데 그쵸? 기억이 안 나거든요 여러분 지금, 그쵸? 살짝 기억을 되새겨 줄게요. 근데 이런 건 좀 쉽거든요. x제곱 앞에 아무것도 없는 건.
어, 안 돼.
이거 볼게요. 일단 이런 거 팁은 방정식에선 좋았던 점이 뭐냐면 얘들아, 이런 거 있으면 이를 다 어떻게 하면 됐어요? 양변으로? 근데 이건 나눌 수 있어요 없어요? y 때문에 못 나눠요. 맞아요? 이와이가 돼버리거든. 맞아 아니에요? 아 물론 뭐 나눈 다음에 다시 뭐 이분의 일 해도 되는 그런 상황이 대치긴 하겠지만 편한 방법은 일단 이로 묶으세요. 우리는 항상 요거 두 개로 만들 거예요. 항상 말고.
잠깐만요.
여기서부터 아 요걸 요걸 어디다 쓰지? 쓸 데가 있나?
아. 아. 아.
대칭성 밑에 좀 많잖아요. 공간, 그쵸? 얘들아 파일 사에 이참 대칭성 밑에 공간 많죠?
뭐.
거기다가 여기서부터 쓸게요.
음.
이거 연습하는 거.
아, 이거.
뭐라고 제목을 붙일 거냐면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고치기.
음. 네.
지금 여기서 조금 지루하겠지만 제대로 해놓으면 여러분 앞으로 삼 년이 편해요. 요거는 이제 이차함수 일반형은 고일 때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내가 계속 말하고 있지만 수상에서 삼차함수 안 배워요.
음.
이차함수 그대로 나오거든요.
삼차함수 그러면 고등학
고이 때부터.
<laughs>
그때는 뭐 삼차함수뿐만 아니라 뭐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
로그가 뭐예요?
그렇지.
로그인.
수원 수투 때 배워요.
아, 그냥?
어.
예고 가면 수학 안 하지 않을까요?
예고 가면 수학 아니에요?
수학은
요즘은 예체능 하는 애들이 공부 더럽게 잘해요.
근데 수학은 안 할걸요, 예고는?
아니 근데 뭐 미대 간다고 국수형 수능 삼 등급 커트라인 있고 막 그러잖아요.
음.
아니 그 예고 가면 수 우선 수학은 안 본다고 들어요. 국어가 엄청 중요. 국어랑 그런 거 같- 아니에요.
들어갈 때만 안 보는 거 아니에요?
들어갈 때 볼걸요?
그 뭐 홍대 다니는 애들은 수학을 할 줄 몰라요?
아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야, 궁금해서. 근데 내가 알고 있기로는 미대 입시 준비하는 애들이 수능 수학 공부를 죽어라 열심히 했거든요.
음,
최저 등급 삼 등급 받아야 돼서.
네?
미대를요?
네.
왜 이렇게 높아요?
미대를 수능 수학
홍대잖아요.
수능급이면 높은 게 아니야.
아 홍대요.
홍대가 뭐야?
홍대면은 아 근데 홍대 거기 실기 없어져가지고 더 빡세졌을걸요?
홍대는
넌 미래가 없는데?
왜냐면, 아 근데 왜냐면 요, 요런 애들이 그림을 다 잘 그려요. 그럼 얘네들은 뭐로 구분하겠어? 어쩔 수가 없어요.
맞아요. 그게 지금 실기도 안 봐가지고 더 써.
심사위원. 근데 어떻게 미대가 실기를 안 봐?
홍대 실기 안 봐요.
그럼 성적만 봐요?
네.
아니 그림을 뽑는데 성적만 봐?
네. 실기 안 봐요.
그건 조금 문제 있는데. 아 그게 약간 논란이 있었나 옛날에?
에, 네, 조금 있었어요.
그렇지 않고서는 어. 약간 그 심사위원들이 그런 게 있었나 보네.
지금도 안 보는 거.
이로 묶었어요. 됐어요?
에.
네.
마이너스 일은 그대로 내려올게요.
아,
됐나요?
네.
에.
그러면
음.
일이 필요하겠죠. 근데 일을 우리 마음대로 쓰면 돼요, 안 돼요?
네. 안 돼요.
빼기 일을 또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네.
네.
여기까지 이상한 거 없죠?
어.
네.
여기 이상한 거 있어요? 이, 이거, 이거 두 개 썼어요 그냥.
아니요.
그러면 이에 x 플러스 일의 제곱 빼기 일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어.
어,
맞죠? 아, 이거, 이거, 이거 하고 싶어서 지금 일에 더한 거잖아, 그쵸? 하지만 얘라는 꼬랑지가 생겼어요. 그럼 뭐가 돼요? 이거 분배 법칙 해주면 끝나겠죠? 됐어요? 그럼 이거 뭐가 돼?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삼이죠? 그럼 표준형 됐죠? 근데 맨날 이렇게 생각하기 힘들잖아요. 조금 공식같이 알려줄게요.
근데 원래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왜 이렇게 해야 되냐면 학교 시험에서 빈칸이 뚫려있어 이렇게.
아,
어, 어떻게 하는지 알아내야 되기 때문에. 자, 보시면 일단 이로 묶는 것까지 똑같아요. y는
음.
<clears throat> 여기까지 똑같아요. 아시겠어요? 무조건 선생님이 반으로 만든다 그랬죠. 반. 반띵 된다 그랬잖아요. 그럼 이에
어.
이게 반띵이 될 거예요. 맞아요? 그럼 항상 상수항의 제곱은 없는 거예요. 맞아요? 상수항 제곱 없는데 갖다 쓴 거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일을 어떻게 해야 돼?
예.
일단 빼야 돼.
빼야 돼요.
맞아요? 근데 앞에 뭐가 있어요? 이가 있죠. 그럼 이를 빼면 돼요. 공식은 아닌데 일을 빼야 되는데 앞에 이가 있어서 이를 뺐다고요. 아시겠어요? 음. 다른 거 한번 해볼까요? 자, 일단은 마이너스 이로 묶을게요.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거를 만들 거예요. 그럼 x 플러스 몇의 제곱이 되겠어요?
X.
마이너스 이에 요거를 만들 수 있는 완전 제곱식 뭐가 있어요?
X 플러스 일.
일의 제곱이죠.
아.
맞아요? 근데 우리는 이거의 제곱이 없으니까 일을 빼야 돼요. 그쵸? 맞아요? 근데 앞에 뭐가 있어요? 마이너스 이가 있죠. 맞아요? 더하면 뭐가 돼요? 이가 생기는 거예요. 아까는 뭐가 생겼어요? 곱해서 마이너스 이가 생겼죠. 맞아요? 무조건 상수항 제곱 빼는 거에서 앞에 거 곱해주면 끝나요. 추가할 때. 연습 한번, 연습 한번 해볼게요. 아니면 이렇게 계속 해도 돼요.
어.
정석적인 방법으로.
근데 저 그거 약간 이해 못했어요.
아, 이건 연습을 할 거예요. 일단, 일단 상수항 제곱 빼야 돼요. 아시겠어요?
네,
상수항 제곱 빼는 건 아시겠죠? 상수항 제곱 없던 거였잖아. 맞아?
네,
음, 근데
그럼 상수항 제곱 빼야겠지. 야, 여기 상수항 제곱 빼야 돼. 근데 아까 여기서 봤지만 결국에는 앞에 있는 애랑 곱해서 계산이 돼버리죠.
네,
얘도 결국 앞에 있는 거랑 계산이 될 거 아니야. 앞에 있는 거 계산되면 뭐해? 마이너스 이죠.
네.
음.
얘가 추가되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도 마이너스 이 추가됐듯이. 맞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추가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앞에 거 곱해서 추가만 하시면 돼요.
근데 왜 저 삼 번 문제는 맨 마지막에 더하기 이 더하기 이.
얘는 마이너스잖아, 앞에가. 그럼 여기서 뭐였겠어? 마이너스면 플러스가 됐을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앞에 거만 그냥 곱해주면 돼요.
그럼 뒤에 더하기 있는 거예요.
아니, 아니 봐봐요. 그래서 여기 일을 빼야 되죠?
네.
그럼 마이너스 일을 한 이게 추가된다고요. 그럼 뭐가 돼? 플러스 이가 그냥 추가되는 거야. 요거 이요?
네.
요거 이는 원래 있던 거야.
아.
어, 원래 있던 거야. 좀 더 연습을 해볼게요. 아시겠죠? 연습을 좀 더 해볼게요. 이거 일, 이 번 지워도 되죠?
이거 나 오늘 이해시켜줄 거예요. 다음 시간에 모른다고 하면 안 돼요. 오 일 지나가거든요.
아, 아, 아.
오늘 이거만 죽어라 연습시킬 거예요. 근데 너무 까먹기 좋은 시간이에요, 솔직히. 오 일이라는 시간이.
물 마셔야 되네.
마셔보세요. 이 일, 잠깐만 스탑. 다 왔잖아.